소요리문답 제십팔 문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타락에 들어간 상태의 죄악됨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타락에 들어간 상태의 죄악됨. 십칠 문답에서는 타락, 하나님을 떠나게 된 창세기 삼 장의 그 사건이 타락이라고 그랬는데 인류를 죄와 비참함으로 몰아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십팔 문에는 그 상태, 타락의 상태의 죄악됨을 말하고 있고 십구 문에서는 그 상태의 비참함에 대해서 어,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타락해 들어간 상태의 죄악됨은 아담의 첫 범죄의 죄책, 원의의 상실, 그의 전 속성의 부패에 있는데 보통 원죄라고 불리고 원죄에 빠졌다는 뜻이죠. 이 원죄로부터 나오는 모든 실제의 범죄들에 있습니다. 그 원죄로부터 또 자범죄가 나와서 다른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나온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타락해서 들어가게 된 상태의 죄악됨이 원죄에 있고 또 다른 범죄들에 있다, 이렇게 자세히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원죄는 오늘 여기서 십팔 문에서 우리가 질문하고 답했던 것처럼 타락한 상태에 빠져버리게 되는 겁니다. 본성, 그 첫 범죄의 죄책으로 말미암아 원의, 그리고 그의 전 속성의 부패, 그런데 쉽게 말해서 가지고 있던 본성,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그 본성이 부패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창세기 삼 장에 나타났던 그 타락이 지금도 계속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대물림 되어져서 우리에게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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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되어져 오는 겁니다. 그게 무섭습니다. 그게 아담의 한 범죄로, 한 인간의 범죄로 끝난 게 아니고 대표적인 원리, 영적인 원리, 피의 원리가 있기 때문에 계속 흘러내려져 오고 그리고 대물림 된다는 게 무섭습니다. 그럼 끝에 있는 사람은 그거를 쉽게 말해서 수학적으로 말하면 다 뒤집어 쓰는 거겠죠. 무섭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상태를 보고 오늘 비참이라고 그랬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비참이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게 지금도 계속 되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흘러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게 자범죄입니다. 자범죄는, 죄의 결과들은, 죄의 문제들은 계속 생겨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불법이 거기서 나오는 범죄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따지고 보면 모든 것이 죄입니다. 사람들이 착하게 살면 된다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했던 원죄, 타락한 상태가 해결되지 않는 상태에서 선행을 하는 건 그 자체가 죄이고 사람들을 죄의 길로 인도하는 앞잡이가 됩니다. 오히려 선행 안 하는 게 낫습니다. 해적선에서 선행을 열심히 하고 일을 잘하고 해적들의 말을 잘 들으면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요, 오히려 그 해적들이 편안하게 쉬다가 편안하게 누리다가 다른 거 할 일 없기 때문에 해적 일에 열심히 하고 집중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해적선에 있는 사람은 자기 일을 하고 좋은 일을 하는 것 같지만 그 일 자체가 곧 죄를 더 증가시키는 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상태가 쉽게 말하면 해적선을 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비유하자면 우리가 해적선을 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행하는 선행이 곧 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종교를 많이 가지면, 종교를, 좋은 종교를 하면, 좋은 종교 생활을, 신앙생활을 하면 어, 죄 안 짓고 잘 살 수 있고 남한테 피해 안 주면 그게 잘한 거라는 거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나중 가서 그게 정말로 죄가 아니고 죄가 될지 아니면 죄가 아닐지 한번 따져도 봐야 됩니다. 미안한 말이지만 공자라는 분이 나타나셔서 되게 사람이 착하게 살아야 된다, 잘 살아야 된다, 예의 범절을 잘 지켜 살아야 된다, 그거 강조했기 때문에 지금 동양에는 복음보다 그렇게 사는 게 더 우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복음으로 가는 길을 그 위대한 사람이 나타나서 완전히 막아버린 겁니다. 석가라는 위대한 인물이 나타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 아니라고, 자기가 부처가 될 수 있다고 그렇게 위대한 말을 해놓으신 바람에 복음 말하면 동양에 있는 사람들, 지금은 서양에 있는 사람들까지 심취해서 복음 안 받습니다. 복음만이 살 길인데, 복음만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인데 받지 않습니다. 열심히 그분들이 종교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열심히 그들이 공로를 쌓아놨기 때문에, 열심으로 그들만의 철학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복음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가장 큰 죄입니다. 사 대 성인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 편에 봐서는, 복음 편에 봐서는 가장 걸림돌입니다. 결국은 그게 성경에 골로새서에 보니까 바울이 뭐라고 표현을 했느냐, 삿된 속임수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거 보는 눈이 열려야 하겠습니다. 원죄, 그 속에 우리가 빠져 있어서 각종 범죄들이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그 흐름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잘하려고 했던 모든 것들이 결국은 죄이고 그 죄를 더 증가시키는 것이고 죄 속으로 끌고 들어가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처음부터 복음을 주셨습니다. 성경에 다섯 가지 성경 구절만 알면 성경을 다 이해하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여자의 후손, 창세기 육 장 십이 절의 육 장 십사 절의 방주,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피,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임마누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그리스도. 요 다섯 가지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이 큰 시대 시대마다 뭘 주셨냐? 복음을 완벽하게 우리에게 전달해 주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나타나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아무리 타락해도 방주 안에 들어오면 사는 겁니다. 노예되어 있어도 포로되어 있어도 속국되어 있어도 양의 피 바르고 피 언약 붙잡으면 그 속에서 해방받는 겁니다. 동정녀가 오셔서 동정녀로 탄생하신 그 분이 우리에게 오셔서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의 문제 해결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 문제를 해결하실 구원자 곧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이 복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셨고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 사실을 믿으면 옮겨진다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그것을 믿고 예수 이름 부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사람이 타락해서 들어간 상태의 죄악됨은 원죄와 그리고 그 죄로 일어나는 계속 비참함들입니다. 실제의 범죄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아시고 우리에게 처음부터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실은 우리가 교회에서 많이 들었던 내용이고 또 알고 있을 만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왜 자꾸 이게 없어지고 자꾸 놓쳐집니까? 답은 기도가 잘못되어져서 그렇습니다. 기도가 잘못된다는 말은 복음을 알고 있는데 실제로는 우리의 삶을 그 복음 가지고 안 산다는 말입니다. 기도가 올바르다는 말은 내가 가지고 있는 복음, 앞서 말씀드렸던 원죄와 그 자범죄를 해결하는 그 복음, 그 복음을 붙잡고 그 복음을 적용해서 산다는 말입니다. 기도가 틀렸다는 말은 이 복음을 놓치고 산다는 말입니다. 그 복음이 우리 속에 적용되지 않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예전에 우리가 살아왔던 그 상태의 죄악됨이 그대로 우리 속에 나타나는 겁니다. 이기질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한마디로 답을 주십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런데 우리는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육신, 종교, 물질, 명예가 중심인 기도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이 절입니다. 이방인들의 기도하는 것처럼 계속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비밀은 누리지 않고 다른 것만 누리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기도가 틀렸으니 처음부터 우리에게 복음이 온 거 그거하고는 우리가 상관없이 살고 있으니 당연히 놓쳐지고 그렇게 응답 안 일어나는 겁니다. 세계를 복음화했던 초대교회는 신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들에게 주셨던 하나님 자녀의 신분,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한다는 그 언약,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이제부터는 그리스도와 함께 산다는 그 복음의 능력 가지고 그 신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그것만 기도했는데 세계를 뒤집어 놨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분명 달라져야 합니다. 예전에 우리가 원죄 속에 살았던 때, 예전에 우리가 그 속에 실제의 범죄들 속에 나오는 그 상태 속에 살았을 때의 기도 그대로 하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바꿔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 그 신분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기도 제목을 단 한 가지만 주셨습니다. 성령 충만. 그 성령 충만을 받다 보니까 이 사람들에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감가와, 감사와 감격 계속 넘쳐난 겁니다. 그래서 성찬이 지속됐습니다. 그걸 가지고 문제가 올 때마다 집중 기도했고요. 이걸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했습니다. 기도가 달랐습니다. 기도가 달랐다는 것은 그들이 누리고 있던 게 달랐다는 겁니다. 그들은 원죄와 원죄 속에서 왔던 자범죄의 비참함을 이기는 복음을 붙잡았고 그 복음을 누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일 복음을 누리는 가장 쉬운 방법, 기도입니다. 그 기도 속에서 이 복음을 누리는 시작이 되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특히 십이 절입니다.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나에게도 임해서 나는 죄 속에 비참함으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 주셨습니다. 왜 나에게는 그런데 복음의 역사가 안 일어나느냐? 우리가 그 복음을 붙잡고 놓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 놓치지 않고 붙잡고 복음 누리는 기도 속으로, 우리에게 주신 신분 누리는 기도 속으로 여러분 들어가게 되시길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타락해 들어간 상태의 제약됨이 우리에게 원죄로, 그리고 그 원죄를 통해서 오는 실제의 범죄들로 나타나 있습니다. 아무리 해본들 그게 죄이고 아무리 노력해본들 비참함입니다. 우리에게 처음부터 복음 주셨는데 이 복음을 정말로 붙잡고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기도를 바꿔주옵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신분 누리는 기도가 시작되어져서 복음의 역사 속에 감사와 감격 날마다 넘쳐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